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가면라이더 빌드의 액션 피규어 제품을 소개드리려고 하는데 라이더킥 피규어라는 시리즈예요. 이거는 어, 저희 채널의 시청자분께서 위탁 리뷰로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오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더킥 피규어 시리즈, 뭐 줄여서 알케이에프라고 흔히들 부르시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일본에서 방영 중인 가면라이더 지오의 액션 피규어 시리즈로, 이 지오가 말이죠, 어, 예전에 나왔던 디케이드랑 똑같이 전작의 라이더들의 힘을 이어받아서 뭐 강해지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내용이다 보니까 전작의 선배들도 막 엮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액션 피규어 시리즈에도 이런 식으로 전작의 선배들도 <laughs> 액션 피규어화가 되었다, 그런 얘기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지오와 지오가 사용하는 어, 선배들의 <laughs> 아, 뭐, 뭐 그런 게 구, 기본적인 구성이지만은 이번 제품은 그거와 별개로 독립적인 이 라이더의 액션 피규어로 되어 있는 사양으로 열여섯 군데의 관절이 가동이 된다고 하네요. 자, 자세한 거는 개봉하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고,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면라이더 빌드가 골판지 안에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었고, 이거 외로 설명서도 있을 건데 예, 설명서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부속품은 드릴 크러셔, 무기인 드릴 크러셔 하나와 교체용 손목 파츠가 두 개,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빌드의 스타일부터 천천히 보도록 하죠. 가면라이더 빌드의 기본적인 스타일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으며, 이 가면라이더 빌드는 두 개의 요소, 탱크와 토끼, 그 두 가지의 모티브의 디자인이 있다 보니까 그게 잘 섞인 디자인인 거는 뭐 본편을 보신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그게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머리부터 클로즈업해서 보자면은 토끼의 특징인 귀와 탱크의 포구가 머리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안쪽에 조그만한 디테일들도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옆에 좀 튀어나와 있는 파츠는 연질이긴 한데 휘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어서 가슴 장식, 마찬가지로 포구와 귀 부분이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고, 다음은 벨트. 조형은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지만은 도색 부분은 회색의 이 원반 부분 여기만 도색이 되어 있는 그런 사양으로 되어 있어요. 부분 도색을 할 수 있는 분은 여기 보틀 부분 좀 도색하면은 좀 더 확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조형만 보자면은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보틀 슬롯 또한 아주 조형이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 외의 팔 쪽에 도색도 기본적인 프라색에 한층 더 포인트로 컬러가 더 들어있는 그런 인상인데, 특히 다리 부분에 이 rabbit 쪽에 스프링 같아 보이는 이 디테일들, 이게 아주 꼼꼼하게 도색이 되어 있네요. 탱크 부분 또한 아주 꼼꼼하게 되어 있으며, 발바닥 밑에 여기에는 조형이 없네요. 음, 이건 좀 아쉬우려나?
대신에 탱크 쪽의 발등에는 이 전차의 캐터필러, 이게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뒷모습은 조금 아쉽긴 한데 이런 식으로 도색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뭐 이건 좀 아쉽네요. 다만 어, 이게 좀 저렴한 가격대의 액션 피규어다 보니까 이거는 좀 감안해야 될 부분이라나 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벨트 부분에는 어, 원작대로 옆에 돌리는 레버, 레버 부분을 이런 식으로 손으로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좀 극중 분위기를 이런 식으로 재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무작인 드릴 크라샤. 이거는 이런 식으로 뒤에 부분에 좀 골다공증이 심하게 드러나는 부분은 신경 쓰이지만은 앞에 부분에 디테일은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립을 손에 맞춰가지고 돌려줄 수 있는데 돌려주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아주 박력있게 포즈가 잘 잡히네요. 다음으로는 교체용 손파츠, 이걸 보도록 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대로 당겨가지고 분리해서 교체하는 식인데 잘 안 빠지네요. 어, 이렇게 뺀 다음 여기에 교체용 손파츠를 조인트에 맞춰서 끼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 교체용 손파츠로 인하여 원작에 나섰던 쇼린 호소크와 기마따의 포즈가 가능하게끔 됩니다. 이거 어울리는 건 참 마음에 드네요. 다음으론 크기 비교. 에스에이치에프의 가면라이더 드라이브와 시관 창동의 레빗 레빗과 비교하면 이러한 크기 차이가 있는데 딱 두 제품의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감이네요. 크기 비교는 이러하고 다음으론 가동을 보도록 하죠. 우선 머리부터. 머리는 볼 조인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 어깨는 옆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줄 수가 있으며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어깨 바로 밑에서 회전이 되며 팔꿈치는 이 정도 구십 도 정도 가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손목은 교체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보니까 회전이 되고, 허리는 말이죠, 가슴에, 어, 가슴 밑에 부분에서 볼 조인트로 가동이 됩니다. 그 대신 허리 쪽에 가동은 없네요. 다음으론 고관절. 고관절은 앞으로 여기까지, 그리고 뒤로는 여기까지. 뒤로는 좀 제약이 많고 옆으로는 이 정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회전축은 없고 볼 조인트다 보니까 옆으로 좀 틀어줄 수는 있게끔 되어 있네요. 무릎은 이렇게 구십 도 정도 가동이 되며 발목은 약간 볼 조인트로 가동이 됩니다. 그럼 방금 보았던 가동을 이용하여서 이 가면라이더 빌드의 포즈샷을 보도록 하죠.
이상으로 반다이에서 발매한 가면라이더 지오 라이더킥 피규어 시리즈의 가면라이더 빌드의 리뷰였습니다. 자, 이 가면라이더 빌드, 음, 개인적으로는 전작에 나왔었던 가면라이더 빌드의 액션 피규어 시리즈보다는 훨씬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뭐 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액션 피규어라기보다는 기믹을 재현하기 위한 그런 보이즈토이 같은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어, 좀 어, 많이 부족한 그런 감이 있어서 시관 쪽에 눈을 돌린 편이었었는데 이번 <laughs> 제품은 꽤나 괜찮네요. 가동이 상당히 많이 되고 퀄리티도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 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인데 어, 한 이천 엔 정도 했나? 그 정도 가격에 발매했더라고요. 어, 에스에이치에프가 좀 부담될 경우에 이 시리즈를 모으면 되지 않을까. 좀 뭐라 해야 될까, 핸드폰으로 비유하자면은 보급형 에스에이치에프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아주 호감이 갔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걸 이야기하자면은 시관보다 크기는 한데 에스에이치에프보다는 작다, 그런 느낌이 좀 아쉬웠어요. 어, 방금 말한 대로 에스에이치에프가 좀 부담될 경우 모으고 싶어지는 그런 시리즈이긴 한데 에스에이치에프랑 같이 나란히 둘 수 없다는 부분, 그거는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음, 가멜라, 이거 외로도 가면라이더 크로즈나 그리스 발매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좀 이제 한정판으로 발매했잖아요, 에스에이치에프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포함해서 같이 나란히 두고 싶어하는 분들도 분명 계시지 않을까 싶은 부분에서 개인적으로는 매우 아쉬운 감은 있었습니다. 뭐 그거는 품질 이전의 얘기다 보니까 품질 자체만 이야기하자면은 아주 만족스럽고 가면라이더 액션 피규어를 하나쯤 장만하고 싶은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리뷰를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이 계신다면은 한 번쯤 꼭 손에 넣으셔서 가지고 놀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아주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상이고요. 또 이 가면라이더 빌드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라며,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